안녕하세요. 산유수 바위솔 정원 10cm가량의 눈이 솜이불 덮고 있던 바위솔 정원, 우리 바위솔 날이 따뜻해지니까 솜이불을 걷어젖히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아직도 그늘진 곳은 눈이 다 채 녹지도 않았어요. 근데도 이렇게 장미 바위솔 좀 보세요. 꼿꼿하게 저렇게 있어요. 이렇게 추위를 이기느라고 오므리고 있는 우리 바위솔들 좀 보세요. 눈이 그치고 얼굴 내밀고 있는 우리 사랑스러운 바위솔들, 제가 지금 또 한번 올려봅니다. 저기 솔세덤도 이렇게 파랗게, 여기도 고목나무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어요. 애기 앨범도 잘 살아주고요. 오색기린초 잘 살아줍니다. 여기 기와장에 있는 또 색감을 내면서 이렇게 살아주고 있어요. 여기도 황금 세덤도 잘 살아주고요. 여기 겨우살이 잘 하고 있는 우리 바위솔들, 노지에서 그냥 노지에 있어요. 눈이 펑펑 쏟아지는 솜 이불도 거뜬히 걷어내고 이렇게 다람쥐 꼬리 색깔 이쁘지요? 다람쥐 꼬리 저기도 여기도 지금 겨울나기를 잘 하고 있어요. 여기도 저 바위틈에서 루비 레크레이션 잘 크고 얼굴도 커지고 있어요. 겨울인데도 아주 이뻐요. 우리 브론즈 좀 보세요. 얼굴, 아니, 어둡네. 얼굴을 딱 오므리고 데니도 황금 세덤이 얼마나 색깔을 예쁘게 내고 있는지 몰라요. 예쁘죠? 아주 예뻐요. 솔방울 바위솔 좀 보세요. 세상에 이렇게 자굴 들면서 추우니까 이러고 오므리고 있어요. 그래도 봄 되면 빠글빠글 나오죠. 여기도 보세요. 이거 피피니 보세요. 아가들 다람쥐 꼬리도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. 이쁘죠? 바위솔 정원. <clears throat> 눈이 10cm 정도 덮였다가 지금 다 녹아가지고 이렇게 봄이 온 듯이 얼굴을 내밀고 있어요. 아주 신통하고 예뻐요. 탐스럽게 저기 버렸어요. 기아장에 있는 거 통일통실하게 뭐 무슨 아주 보석이 있는 것 같아요. 보석. 멋있어요. 너무 멋있어요. 저 항아리에도 월리엄이 겨울에 추위를 못 이긴다 했는데 월리엄 저 항아리에 저렇게 심은 지 지금 3년 됐거든요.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잘 크고 잘 살아주고. 여기 바위소리를 보세요. 저기 저런 작은 컵에도 심은 것도 그 영하 20도 이리 돼도 체감온도 20도 돼도 다 잘 살아주고 있어요. 이렇게 황금세덤이 아주 정원을 밝게 해주고 있어요. 겨울 정원. 여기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산유수 바위솔 정원이 탐스럽고, 여기도 좀 보세요. 아주 색깔도 이쁘게 옷을 입고 예쁘게 옷을 입고 있어요. 여기도 오색 기린치와 함께 했는데 오색 기린치는 기린치대로 아주 예뻐요. 추운데도. 여기 수반에다가 제가 했는데 여기도 나름 멋을 내고 있고요. 눈 이불 덮어주고 걷어내더니 더 있잖아요. 싱싱하게 싱싱하게 얼굴을 내밀고 있어요. 한번 보세요. 싱싱하게. 여기도 여기 보세요. 항아리에 <laughs> 거미줄 바위소리 쏟아지다 못해 막 흘려내리고 있어요.
저기도.
안녕하세요.
여기도. 여기 보세요. 고목나무에다가 개목에다가 이렇게 했는데도 너무 이뻐요. 너무 잘 살아줘요. 건강하게. 그 바위솔은 추운 데서 더 건강해요. 추운 데서. 여러분 건강한 추위에도 건강하게 봄을 기다려 봅니다. 산유수 바위솔 정원 보시고 과감하게 정원에는 역시 바위솔 꾸며놓고 즐겨보세요. 안녕 계세요.